자랑스러운 강원도민 여러분, 올해 광복 칠십 년, 분단 칠십 년에 맞이하는 제구십육 주년 삼일절을 온 도민과 함께 기억하고 또 경축하고자 합니다. 먼저 조국의 독립을 위해 고귀한 목숨을 바치신 항일 독립투사들께 머리 숙여 경의를 표합니다. 오늘의 이 영광을 누리게 해주신 독립유공자와 유가족, 광복회원 여러분들께 마음으로부터의 존경과 감사 인사를 드리는 바입니다. 우리 강원도에서는 십만 명에 달하는 도민들이 삼 일 만세운동에 참가했습니다. 횡성을 시작으로 해서 철원, 춘천, 원주, 양구, 영월, 평창, 정선, 그리고 양양, 강릉, 고성까지 도 전역에서 만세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삼 일 만세운동에는 남녀노소가 없었고 상하 귀천도 없었으며 종교와 지역의 다름은 물론 그 어떤 차이도 차별도 없었습니다. 오로지 조국의 독립, 그 간절한 염원만이 있었을 뿐입니다. 삼 일 만세운동이 발생한 지 백여 년이 다 돼가는 이 시간에도 제국주의로부터의 독립운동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아베 정부는 다케시마의 날 기념식에 삼 년 연속으로 정부 대표를 파견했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이일 기념식에서는 독도가 역사적, 국제법적으로 명확히 일본 고유의 영토라는 망언을 되풀이했습니다. 신사참배와 역사 왜곡, 종군 위안부, 강제징용, 문화재 강탈에 대해서도 여전히 제국주의적인 태도를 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헌법 개정을 통해 집단적 자위권을 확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하루속히 평화헌법 구조를 지켜내려는 대다수 일본 국민들의 뜻을 겸허하게 받아들일 것을 촉구합니다. 나루히토 일본 왕세자가 말했던 것처럼 패전 칠십 년을 맞은 일본은 전쟁의 비참함을 잊지 말고 그 역사를 후세에 올바르게 전해야 할 것입니다. 진실과 성의로서 과거사를 반성하는 일이야말로 우리가 동북아에서 평화와 번영을 유지해 나가는 유일한 길임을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삼 일 만세운동은 비폭력 평화운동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일제는 무자비한 탄압으로 많은 사상자를 냈습니다. 우리 강원도에서만 백사십사 명이 사망했습니다. 또 육백사십오 명이 부상했으며 투옥된 사람은 천삼백육십 명이었습니다. 우리가 누나라고 부르는 유관순 열사가 독립운동에 참가한 나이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였습니다. 말 그대로 꽃다운 어린 나이였습니다. 삼 일 만세운동에는 부모님과 함께 참가했습니다. 일제 헌병들은 유관순의 아버지를 어린 유관순이 보는 앞에서 칼로 찔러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에 항의하는 어머니까지 역시 그 자리에서 살해했습니다. 눈앞에서 부모의 피살을 지켜본 소녀 유관순은 모진 고문에 굴복하지 않고 조국을 향해 목숨을 내려놓습니다. 그분이 남긴 유언이 결연합니다. 내 손톱이 빠져나가고 내 귀와 코가 잘리고 내 손과 다리가 부러져도 그 고통은 이길 수 있사오나 나라를 잃어버린 그 고통만은 견딜 수가 없습니다. 나라에 바칠 목숨이 오직 하나밖에 없는 것이 이 소녀의 유일한 슬픔입니다. 유관순이 옥사하고 난 뒤 쫓기는 신세가 됐습니다. 이때 유관순의 가족들을 거두어 돌본 사람이 바로 우리 강원도 출신의 독립운동가 조화벽 여사이십니다. 조바, 조화벽 여사는 유관순의 오빠와 결혼하여 고향인 양양으로 은신시켰습니다. 유관순의 어린 두 동생 관복과 관석도 양양으로 피신시켜 양육했습니다. 유관순의 가족들과 조화벽 여사는 양양의 학교를 열어 민족 개화운동을 펼치고 감옥을 수없이 드나들며 조국의 독립 그리고 민족의 통일을 위해 죽을 때까지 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선열들이 나라를 되찾기 위해 치러낸 고난과 고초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가혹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그 선열들의 고초와 고난을 뼈에 새기고 심장에 담아 미완의 삼일 만세운동, 미완의 해방을 완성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대한민국의 번영과 국가의 단결과 단합, 그리고 민족의 통일을 이루는 일입니다. 우리 강원도민들이 그 뚝심과 긍지와 자부심으로 대한민국을 단결시키고 한민족을 통일하는 역할을 해낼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삼일운동이 일어나자 그 여세를 몰아 상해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되었습니다. 초대 의장으로 선출되신 이동녕 선생은 민족의 대단결을 촉구합니다. 동포여 우리나라가 온전한 자유를 누리고 굳건한 독립을 되찾는 데는 하나는 내 동지의 단결이요, 둘은 우리 동포들의 단결이며, 셋은 우리 대한민족이 대동단결함이 있으니 오로지 뭉치면 살고 길이 열릴 것이다. 삼일 만세운동 구십육 주년 대동단결의 호소를 다시 새기면서 독립선열들의 고귀한 뜻을 높이 기리고자 합니다. 고맙습니다.